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수업 광TV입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34쪽부터 37쪽까지 2단원의 마지막 시간, 예절을 지키면 모두가 행복해요 시간입니다. 준비되셨죠? 수업 진행할게요. 자, 지난 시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 공자는 예를 배우지 않으면 바르게 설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이 말의 뜻을 잘 새겨 듣고 예절 바른 생활을 하려는 마음을 다져봅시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졌습니다. 앞으로도 예절 바른 생활을 하겠습니다. 예절을 잘 못 지킨 것 같았는데 예절 바르게 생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죠? 자, 그럼 오늘 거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34쪽. 예절을 지키면 모두가 행복해요. 다른 사람의 예절 바른 행동을 칭찬하며 일상생활에서 예절을 잘 지키려는 마음을 다져보자고 하네요. 우리 칭찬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이 그걸 다져보는 거야, 마음을. 그래서 오늘 목차는요, 1번 예절 경험, 2번 예절왕 예절 헌장. 2번 뭔가 재밌어 보이잖아요. 네, 예절왕 예절 헌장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1번 예절 경험. 여러분들이 예절을 지킨 경험 있으시죠? 분명 있을 거예요. 우리 지금 2단원에서 3번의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예절을 지켰기 때문에 아마 경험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경험을 나눠보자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 단원을 공부하면서 예절 바른 행동을 실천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동안 예절을 지켰던 경험을 발표하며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다 얘기해 볼 건데, 이렇게 인사를 했던 것도 하나의 예절 바른 거였죠. 여러분들이 실천한 예절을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인사를 잘했던 것, 친구의 말에 집중하고 귀 기울여 주는 것, 뭐 발표를 할 때 말이죠. 평소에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고마울 때는 고맙다고 말하는 것, 수업 시간에 바르게 앉아서 수업을 듣는 것도, 그리고 바르고 고운 말을 하는 것, 이런 것들도 다 예절에 해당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이 있나요? 자, 발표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열심히 발표를 해봤는데요. 예절 바른 행동을 실천하려면 과연 어떤 점이 좋을까요? 선생님의 생각에는 바로 이거인 것 같아요. 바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할 수 있다는 거죠. 존중과 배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예절 바른 생활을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계속적으로도 실천하려면 아무래도 우리 그 4단계도 있었죠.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있었는데 그 4단계, 사다리에서 말이에요. 그 4단계 보면 반성하는 게 있죠, 반성. 그래서 이 반성하기가 가장 우리가 계속적으로 실천하는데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반성을 해봐야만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진행할 수가 있겠지요. 자, 그럼 두 번째 예절왕 예절 헌장. 우리 친구들 얘기도 잘 들어봤죠? 친구들의 얘기 잘 들어봤으니까 내가 도전하고 싶은 예절왕은 뭐가 있는지 한번 얘기해보자고요. 우리 35쪽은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35쪽 활동이나 36쪽 활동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하라고 돼 있거든요. 우리 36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도전하고 싶은 땡땡 예절왕을 정해 나의 예절 헌장을 만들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여러분들이 먼저 만들고 싶은 헌장에 예절 영역을 먼저 정해야겠죠. 그래서 영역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언어일지, 공공장소에서 예절일지, 명절의 예절일지, 어른들에 대한 친구들 사이에서 예절일지, 아니면 인터넷에서 지켜야 할 그런 예절인지, 아니면 선생님께 지켜야 할 예절인지, 어떤 영역에서의 예절일지를 한번 정해봅니다. 그걸 정해야 우리가 정할 수 있거든요. 자, 잠깐 생각해 보시고 나는 어떤 예절이 좋겠다, 어떤 예절왕이 좋겠다 생각을 하면 이렇게 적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인사예절왕이라고 되어 있어요. 인사예절왕, 인사예절왕. 그래서 내가 먼저 인사하기, 웃으며 인사하기, 밝은 목소리로 인사하기, 마음을 담아서 인사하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금 만들어보는 이런 헌장이 뭐냐면 약속을 지키려고 정한 어떤 규칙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잘 보이는 곳에서 붙여두고 생활 속에서 실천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헌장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이런 것들은 우리 도덕공부 모음집에 적어봐도 좋겠죠. 이렇게 지금 예시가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작성할지 한번 작성해 봅니다. 시간 드릴게요.
다 작성해봤죠? 그러면 우리 나의 예절 헌장을 지켰을 때 모두가 기뻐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보면서 생활 속에서 꾸준히 지키려는 마음을 다져봅니다. 바로 내가 만든 예절 헌장을 큰 소리로 낭독해보자고요. 마음속에 새기면서 낭독해보도록 합니다. 자, 준비, 시작! 잘 읽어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교과 37쪽으로 넘어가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자고요. 거울에 있는 단어를 2개 이상 사용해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는 짧은 글을 써봅시다. 한 문장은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2개 이상. 다 쓸 필요 없어요. 2개 이상만 되면 돼요. 그래서 예시로는 지금 예절은 상황에 맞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들어갔고요. 또 예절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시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적어봅니다. 잠깐 마음에 담는 말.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얘가 아니면 보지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 말고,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얘가 아니면 행하지 말라. 공자님의 말씀입니다. 마음에 잘 담으면서 우리 이대로 해보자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스스로 되돌아보는 활동이에요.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살펴보고 더 잘하려고 노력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정말 예절 바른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조금씩 큰 모습을 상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볼까요? 첫 번째, 예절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좋아. 별표 몇 개 할 거야? 몇 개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생님은 5개 할 거야. 다음, 대상과 상황에 알맞은 예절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것도 선생님은 5개. 다음, 예절과 관련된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선생님은 5개. 일상생활에서 예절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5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체크 한번 해보세요. 솔직하게 하세요. 검사하는 것도 아니니까. 다음, 더 잘하기 위한 나의 다짐. 내가 부족한 거는 고치려고 노력하면 되겠고, 잘하고 있으면 더 잘한다고 하면 되겠죠? 선생님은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상황과 대상에 맞는 예절을 더 잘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볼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끝이네요. 끝. 그래서 우리 3단원, 이제 다음 단원은 3단원인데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길이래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아름다운 사람이 될지 그런 걸 알아볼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신나는 수업 광TV였고요. 우리 다음 도덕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힘이 날 수 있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도덕 시간에 만나요. 안녕!